건강검진 매년 받아야 하는 건 아는데 검사비 걱정 때문에 미루신 분들 많으시죠? 근데 사실 대부분의 분들이 무료로 받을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국민건강보험에 가입만 되어 있다면 이 년에 한 번 기본 건강검진을 무료로 받을 수 있어요. 홀수해에는 홀수해에 태어난 분들이 대상이고 짝수해에는 짝수해에 태어난 분들이 대상이에요. 예, 천구백육십삼 년생, 천구백오십구 년생 등 검진 항목도 생각보다 다양합니다. 혈압, 혈당, 간 기능, 콜레스테롤, 흉부 엑스레이까지 포함되고요. 만 오십사 세 이상은 대장암 검진, 육십육 세 이상은 인지기능 검사도 추가됩니다. 내가 대상자인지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건강아이엔 앱이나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. 전화가 더 편하신 분들은 일오칠칠에 일공공공 번으로 문의하셔도 됩니다. 건강검진은 아플 때보다 아프기 전에 받는 게 훨씬 중요하잖아요. 국가에서 해주는 만큼 꼭 챙기시길 추천드립니다. 정리해드릴게요. 이 년에 한 번 무료 건강검진, 홀수해엔 홀수 출생자 대상, 건강아이엔 앱 오어 일오칠칠에 일공공공 전화로 확인 가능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려요. 다음엔 무료 예방접종 정보도 알려드릴게요.